자격이라도 있느냐 이놈아? 아저씨 그러지 말고 밥 좀 주세요 아저씨.
할아버지한테 다리가 없어.
날씨가 너무 추우니까 사람들이 문을 열어주지 않아서 밥을 얻어먹을 수가 없어요 아저씨. 밥 좀 주세요 아저씨. 야 이놈아 네가 나한테 밥을 달라고 할 자격이라도 있느냐 이놈아. 네가 우리 집 농사를 지을 때 한번 도와주기라도 했느냐 이놈아. 네가 이놈아 우리 집 돼지에게 어 물이라도 한번 떠다 줬느냐 이놈아. 썩 꺼지가라 이놈아 꺼지가라 이놈아.
뺨 때렸다.
아이고 아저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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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지 마세요. 그러지 마세요. 밥 좀 주세요 아저씨. 야 이놈아 이 거지 같은 놈아 썩 꺼지가라 이놈아. 너 줄 밥이 있으면 우리 집 돼지에게나 주겠다 이놈아. 썩 꺼지가라. 아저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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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지 마세요. 아 가겠습니다요.
아까 바꿨다 했어.
아 아우 아저씨 어 가기는 가겠는데요 아저씨. 저기 있는 교회 한번 나가보세요. 저 교회에 나가면은요 예수님도 믿고요. 예수님 믿으면요 욕심도 없어지고요 마음도 착해진대요 아저씨. 제발 교회 한번 나가보세요 아저씨. 야 이놈아. 아 아니 그러고 보니까 거지 주제에 또 예수를 믿는 놈이었구만. 야 이놈아 썩 꺼지가라 이놈아 꺼지가라 이놈아. 아 아닙니다요 아저씨. 우리 사람들은 다 태어나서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요. 그래야 천국 갈 수 있습니다요 아저씨. 예수님 한번 믿어보세요. 야 이놈아 어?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는 다 거짓말이야 이놈아. 다 사람들이 지어낸 이야기야 이놈아. 어? 여러분들 성경에서 나오는 얘기들 다 거짓말이지요?
아니야!
아니요. 하! 뭐라고 아니라고?
네!
세상에 천국이 어디 있고 지옥이 어디 있다는 말이냐 이놈들아.
지옥은 당신 머리예요.
있어요?
당신이 곧 갈 곳.
성경은 다 거짓말이다 이놈아.
지옥은 당신 머리에.
아니에요.
성경은 거짓말이야.
당신 머리.
아니에요.
아저씨가 곧 갈 곳은 지옥.
성경은 다 거짓말이야.
안 물어봤어요.
아니에요.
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다가
있어요.
할아버지 머리엔 지옥이 들어 있어요.
가면 그게 천국이지. 세상에 천국이 어디 있고 지옥이 어디 있단 말이냐 이놈들아.
왜 아이들한테 소리를 질러요?
깐! 어쭈 성깔 한번 좀 성깔 한번 세구만. 아니야 그거 말 실수한 거야. 어? 내가 그거 하려고 한 거 아니야. 어? 나도 이 성깔 한번 나도 세니까 한번 배틀 한번 붙어볼래?
네.
야 너 놈들아, 성경은 없다.
성경
성경은 거짓이다.
안 물었는데요?
안 물어봤어?
네.
네.
나와 참 어쨌거나 아침서부터 재수 없으라니까 에이 테이
할아버지 얼- 머리가 재수 없어요.
할아버지 얼굴이 더 재수없게 생겼어.
야 꺼져라 이놈아
아 머리
할아버지 얼굴 재수없게 생겼어.
어, 어 하나님 저 욕심쟁이 영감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어 예수님 저는 왜 이렇게 아픈 겁니까요?
머리 박치기 날렸어. 욕심쟁이가 아니라 그냥 원래 아팠잖아요.
왜 저는 엄마도 없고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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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배도 고프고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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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원래 아팠어요. 그러고는
저는 그렇지만 예수님을 끝까지 믿어요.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을 믿어요. 어, 너무 배가 고프고 너무 매도 많이 맞았다.
어, 왜 빨강색이지?
어. 예수님 제 영혼을 받아주세요. 예수님. 어.
뭐?